Gomdoleo 추천 맛집입니다. 거제도의 지역별로 어떤 맛집들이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아 준비했습니다. 먼저 옥포동과 덕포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장수굴국밥인데요. 거제시 옥포동 오백칠십팔에 있고 매생이 굴국밥과 통굴전이 맛있어요. 두 번째는 난바다 해물 칼국수입니다. 거제시 옥포동 오백오십사 다시 이십육에 있고 철판 해물탕과 해물 칼국수가 유명합니다. 세 번째는 금농갈비인데요. 거제시 옥포동 오백사십구 다시 육에 있고 생갈비와 갈비탕이 주메뉴입니다. 네 번째는 삼봉쌈밥입니다. 거제시 옥포동 오백삼 다시 이에 있고 고등어 쌈밥 정식과 멸치 쌈밥 정식이 주메뉴입니다. 다섯 번째는 오미자가든입니다. 거제시 덕포동 사백이십팔에 있고 오쌈정식과 황칠오리 백숙이 주메뉴입니다. 여섯 번째는 대운분식인데요. 거제시 옥포동 팔백팔십 다시 일에 있고 등심 돈가스와 치즈 돈가스가 주메뉴입니다. 다음 일곱 번째는 박영수 손짜장입니다. 거제시 옥포동 오백오십사 다시 칠에 있고 매운 짬뽕과 찹쌀 등심 탕수육이 맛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최가두부입니다. 거제시 옥포동 오백오십삼 다시 사십이에 있고 들깨 순두부와 얼큰 순두부가 유명합니다. 아홉 번째는 나영밀 작업실인데요. 거제시 옥포동 육백이십사 다시 일에 있고 거제굴 그라탱과 톳 유부 파스타가 맛있습니다. 다음 열 번째는 해운국수인데요. 거제시 옥포동 오백이십사 다시 십사에 있고 잔치국수와 비빔국수가 맛있습니다. 열한 번째는 바다친구입니다. 거제시 옥포동 천구백오십삼에 있고 해물물회와 회덮밥이 주메뉴입니다. 마지막 열두 번째는 일이공 메리스트릿인데요. 거제시 옥포동 오백오십 다시 이에 있고 콜드 파스타와 프렌치 토스트가 주메뉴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